오늘은 너무 훌륭하시고 제가 좋아하는 우리 원장님 모셨습니다. 진짜 어렵게 모셨어요. 어렵게 모셨고 커트면 커트, 드라이면 드라이, 미용에서 굉장히 진심으로 정말 열심히 하시고 잘하시는 원장님 모셨습니다. 간단한 이력 소개해드리면 최가을, 강남, 청담, 정생물, 제니하우스 도산점에서 근무하시다가 지금은 개인 샵 운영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각종 헤어쇼, 장가을쇼, 유니버스 대회, 뷰티 월드, 그리고 뮤지컬 헤어 담당, 그리고 이수영, 젝스키스 핑크, 슈가, 에버나인 신인 가수분들 헤어 담당하셨었고, 디플로마는 웰라, 로레알, 일본 피카부 이수하셨고, 무비나 헤어 담당으로 하시면서 많은 커리어를 쌓으신 황정순 원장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와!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황정순입니다. 저는 황정순이라고 하고요. 미용을 시작한 건 97년도 12월 10날 이제 고등학교 3학년 때 취업으로 나가가지고 일을 시작해서 지금까지 쉬지 않고 일을 하고 있고요. 이거는 뭐 제 그거고, 오늘 자를 머리는 프리 베이스 이제 45도에 대한 커트를 할 건데, 그냥 45도가 아니라 사람마다 이제 내가 손님이 왔었을 때 혹은 또 내가 머리를 자르고자 할 때 보기 좋다, 밸런스, 그 기장과 층을 내가 원하는 대로 조절을 해서 자르는 테크닉인 거예요. 그래서 고객과 나하고의 스스로 약속을 한 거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자르는데 키포인트를 둔 거기 때문에 잘 보시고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도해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 자를 머리는 프리 베이스 45도예요. 어떠한 사람이 오더라도 모발이 많이 뜨거나 많이 가라앉거나 목선이 길거나 목선이 짧거나 뭐 키가 크거나 키가 작거나 그런 사람이 왔었을 때 그냥 우리가 흔히 봤을 때 그냥 보기 좋다 하는 그 기장과 그리고 내가 원하는 층, 고객하고 약속을 한 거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자르는데 키포인트를 두는 거기 때문에 오늘의 중요한 지점은 뭐냐면 자를 때 골든 포인트예요. 이 골든 포인트라는 거는 어떤 사람이 왔었을 때 두상이 이렇게 뒤에 있는데 이렇게 꺼지는 분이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위에가 많이 튀어나와서 있는 분이 있고 다양하게 있는데 사람들마다 다 각자 다 골든 포인트는 있어요. 이 골든 포인트가 하는 역할은 내가 볼륨에 대한 끝단, 볼륨을 최대한 많이 낼 수 있는 그 기장의 끝단인 거예요. 그래서 골든 포인트가 요거를 잘 찾으시면 머리 자르는 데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